오늘은 슈파 페스티벌에 왔습니다. 여기는 청주에 있는 미래지 농촌 테마공원 오토 캠핑장입니다. 이번 주는 이곳에서 제3회 슈파 페스티벌이 열렸습니다. 이제 슈파 페스티벌은 따로 설명하지 않아도 캠핑카 유저라면 대부분 아실 텐데요. 유튜버 슈파TV님이 주최하는 캠핑카 축제로 올해로 벌써 3회를 맞이했네요. 저는 운 좋게 당첨되어서 작년에 이어 또 한 번 축제를 즐기게 되었습니다. 특히 이번에는 제우스 캠핑카가 많이 참가해서 다른 분들과 좋은 만남의 기회도 가질 수 있었네요. 제3회 슈파페스티벌은 청주시의 도움을 받아 예년보다 규모를 훨씬 더 키워서 무려 200대의 캠핑카가 참가했습니다. 캠핑카가 200대라서 자리가 협소해질까 걱정했었는데 이번 주차 방식이 아주 훌륭해서 공간이 넓고 여유 있었습니다. 오후에 있을 공연을 위한 멋진 무대도 이미 준비되어 있네요. 여기는 이번 행사의 여러 후원업체들의 부스이고 새로운 제우스 670K도 전시되어 있네요. 이쪽은 미래지 캠핑장의 정식 사이트인데 이번 페스티벌의 스태프분들과 지원 차량이 주차되어 있었습니다.
파쇄석 바닥에 사이트 간격도 넓어서 나중에 이용한다면 쾌적하고 여유있게 지낼 수 있을 것 같네요. 화장실 두 군데와 샤워장, 취사장도 이쪽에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캠핑장 위쪽으로 자연 친화적인 공원도 있어서 가볍게 산책해도 좋겠습니다. 매년 주최하는 행사가 갈수록 규모가 커지니 슈파님의 고민이 갈수록 커질 것 같은데요. 축제를 즐기는 입장에서는 너무 신나네요. 오후에 비 예보가 있다는 게 믿기지 않을 만큼 오전 날씨는 너무 좋았습니다. 캠핑카들의 출입구 방향을 반대로 해서 어닝과 테이블은 물론 텐트까지 칠 정도로 공간이 넉넉하더라고요.
와, 차도 멋있고 개도 멋있다.
스태프분들이 안내를 잘해주신 덕분에 줄이 딱딱 맞네요. 미래지 오토 캠핑장은 청주시에서 관리하는 곳으로 이렇게 넓은 노지가 있어서 각종 행사장으로 쓰이기도 하는 곳입니다. 고속도로에서 바로 진입하는 곳이라 오는 도중에는 편의점도 못 들렸네요. 작년과 마찬가지로 이번 행사의 주제는 클린 캠핑입니다.
장비가 더 전문적이 됐어.
청주시의 후원을 받은 덕인지 오후에 있을 무대 퀄리티가 장난이 아니네요. 단팥빵으로 유명하다는 청주의 수준당 부스입니다.
TV에 나왔어.
나중에 먹어보니 팥이 달지 않고 담백하니 맛있더라고요.
왜 이름에 직지가 들어가요? 그게 청주에 있어요?
한번 드셔보시면은 향이 엄청 좋아요.
딸기 판달구리 들어가지고 과일 안 사왔거든.
슈파TV 굿즈인 후드티와 모자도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엄청 크다.
슈파님 머리 맞췄나 봐. 네, 그 사이즈 있어요.
그리고 캠핑카에서 사용하는 무선 인터넷 단말기를 아주 좋은 가격 행사 중이어서 저도 머지않아 바꿔야 할 것 같네요.
아, 저 60기가는 5G 속도예요?
그렇죠.
아, 5G 속도예요?
네, LG 플러스예요.
작년에 육포를 맛있게 먹었던 노포축산도 있었습니다.
슈파님 여기.
주전부리 간식 코너는 와이프가 더 좋아하더라고요.
원래 캠핑장이 여기거든?
오너스 캠핑카 여기 와 있네. 아니, 화장실에 이렇게 조그마한 거야?
이게 다야, 35면. 캠핑장 자체는 되게 간격도 넓고 쾌적한데,
화장실과 취사장은 규모가 크지는 않았습니다.
딱 4개밖에 없네.
오후에도 이런 하늘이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거 있어?
맨날
바로 옆에 있는 공원도 잠깐 걸어봤습니다.
한 번 더 나와야 돼. H가 빠졌어.
H가 바닥에 떨어져 있어.
그냥 차박으로 오기에도 괜찮네, 주차장이.
이쪽에도 주차장이 있고 길 건너편에 깨끗한 화장실도 있었습니다.
토탈 그래서 9,300.
조용한.
오너스 캠핑카에서 전시해놓은 제우스 670K를 한번 구경해봤는데요.
날려버린 거잖아.
얘도 뒤로 못 눕네.
수납이 그렇게 크진 않고. 에어컨이 여기 있어. 일반 가정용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
없죠.
주변하시죠? 딱 좋아요.
저희는 화장실은 우리 거랑.
화장실은 뭐 비슷비슷하네. 다 안에 들어온 줄 알아. 턱이 높아가지고 물은 안 새겠네.
냉장고 엄청 커.
와,
<laughs> 냉동실.
와, 냉동실도
와, 냉동실. 되게 되게 좋다, 원단이.
아, 너무 좋은데요?
저기 허리 세우고 앉아있을 수도 있어.
고급스러운 내장재와 넓은 실내 공간이 사람 마음을 설레이게 하네요. 마침 팬미팅 중인 슈파님을 봤습니다. 기분 좋게 오전 산책을 끝냈습니다.
근처에 계신 제우스 오너분들과 가볍게 한잔하며 좋은 시간도 보냈는데요. 전날 밤에도 4시간 동안 마셔서 오늘은 와이프 눈치가 좀 보이네요. 이렇게 또 새로운 인연을 만나게 되어 너무 좋았습니다. 오후가 되자 청주 거점 항공사인 에어로케이와 9월에 개방 예정인 청주공예비엔날레가 협업하여 항공권 이벤트를 시작했습니다.
자, 야! 예! 제가 안 보고 먼저 보실 거예요. 1등은 나고야 왕복항공권.
뭐 나왔나 보다. 나는 꽉 나왔는데.
작년에 이어 올해도 시원소주에서 소주를 나눠주시네요. 이렇게 원하는 글자로 레벨링까지 해주십니다.
밀알 패밀리요. 감사합니다.
이것저것 선물 받으러 다니는 재미가 쏠쏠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그 와중에 몇 가지 간식거리도 샀네요. 이번에는 오창읍 주민들과 페스티벌 참가자들이 함께 참여하는 환경 정화활동이 있었습니다.
항공권이 제 손에 있습니다. 에어로케이 뜻을 아신 분 손 들어주세요. 가위바위보! 자, 두 분 남았습니다. 가위바위보! 근데 못 맞추면 정말 개망신 당한 거예요. 왜 에어로케이 항공사입니까?
그 코리아를 거꾸로 해서.
맞습니다. 맞습니다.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가장 인기 있는 건 푸드트럭인데요. 이 음료 트럭과 어묵 트럭은 슈파님이 자비로 참가자들에게 쏘는 거라고 하네요. 진짜 이 남자 통이 너무 큰 거 아닙니까? 게다가 준비된 양도 푸짐해서 저희도 두세 번은 먹은 것 같네요. 음료는 아무래도 제조하는데 시간이 걸려서 좀 오래 기다리긴 했지만 다들 기꺼이 즐겁게 기다렸습니다. 음료도 어묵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막간을 이용해 육거리 떡볶이와 리프팅 마스크팩, 원쌀 막걸리까지 선물로 받고 나니 드디어 일부 공연이 시작되었습니다.
불러주실 거예요. 자, 첫 번째는 시립합창단의 사중창 음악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와 다른 모습 가졌다고 걸음걸음도 살며시 달님이 오시네.
참고로 저는 전문 사회자가 아니죠. 일개 유튜버가 마이크 잡아서 손들이 발발 떨립니다. 자, 두 번째 무대는 청주 시립무용단입니다.
바람이 많이 불어서 도포자락이 휘날리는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었는데요. 이때부터 비가 오락가락하기 시작했습니다. 한복이 정말 아름답네요. 이렇게 청주시에서 마련해준 일부 공연이 끝났습니다.
이따 새로 소방차 오면 아이들 사진 찍으러 오라고 해주시고요.
2부 공연 전 저녁 식사 시간이 있었는데요. 청주시장님과 배우 박효준 씨와 함께 식사하는 슈파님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번 행사의 메인인 2부 공연을 위해 다들 의자로 자리를 잡아놨네요. 버거형으로 알려진 배우 박효준 씨가 진행을 봐주셨는데요.
아, 작년에도 이렇게 비가 왔죠, 그죠? 작년에 오신 분들 손 한번 들어보세요.
비가 퍼붓듯이 오는데도 다들 대단하네요.
선물도 어마어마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어디서 오셨어요? 남극에서 오셨어요? 이거 어차피 다 내 거 아니에요. 다 들고 갈게요. 네. 오늘 그럼 애틀란타에서 누구랑 같이 오신 거예요?
저희 와이프랑 같이 왔습니다.
아, 형수님이랑. 일단 이렇게 용기 있게 나온 데는 분명히 이유가 있을 텐데 노래를 좀 하시는 편입니까?
저는 그냥 버거형 보러 왔습니다.
아, 그래요?
죽어도 좋을 만큼 지켜주고픈 사랑이 있었던 날.
원래 평소에 약주는 즐겨 드시나요?
예.
지금은요?
지금 안 먹었어요.
안 먹었는데 지금 이러시는 거예요?
아, 예, 예.
네.
텐션, 텐션, 텐션.
텐션 때문에.
아무리 각 잡아봐도 똑바로 와도 술 취하면 똑같아 뱃속에 파도. 갈등처럼이고 잡초처럼 밟힌 내 인생살이. 짜라짜라짜짜짜 짜라짜라짜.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청주에서 온 슈퍼입니다. 저도 노래하면 선물 주나요? 이 나이 먹도록 세상을 잘 모르나 보다. 등 뒤에 번치던 눈물이 참 뜨거웠소. 아이고, 들어가 이제. 오다 주웠다.
나이스 시장님.
네, 안녕하세요. 청주시장 이범섭입니다. 대한민국의 캠핑 성지로 발전하게 될 우리 청주를 찾아주신 캠퍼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매트리스 제일 비싼 걸로
78번
축하드립니다.
내가 당신 좋아해도 될까요? 홍서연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땅에 태어나서 행복하게 만나 별빛이 흐르는 다리를
빨리 찍어요.
171번.
마이크 에코 좀만 주세요. 이게 뭡니까? 예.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눈부시니까.
아무리 각 잡아봐도 똑바로 봐도 술 취하면 똑같아 뱃속에 파도.
갈대처럼 이고 잡초처럼 밟힌 내 인생살이.
자유로운 배치 저기다 카드를 질러 소리 질러 박수와 함성.
예, 예. 36번 가위바위보 합시다. 가위바위보. 보재기만, 주먹만, 가위만. 아, 본인 어떤 스타일 좋아하세요?
오빠 같은 스타일.
이분한테 선물 드릴게요. 내려가세요.
드디어 모두가 기다린 하하가 무대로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저 서울에서 2시간 반 걸려서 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지쳤어요. 앞으로 나오세요. 네.
다시 돌아볼까요? 한 번 더. 1, 2, 1, 2.
여러분 즐거우세요? 저도 너무 즐거웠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가시죠. 프리모, 프리모, 내 음악 프림처럼 코되게 노.
키가 작아서 나는 행복해. 세상 모든 것을 우러러 볼 수 있으니까 나는 행복해. 일적 돌렸어. 뛰어.
미치도록 너를 그리워했던 난 이제는 놓아줘.
자, 129번 오세요.
마지막 순서는 슈파 페스티벌에서 빼놓을 수 없는 DJ 춘디님입니다.
점수 깎여요. 가자! 아, 좋아, 좋아. 우리 엄마들 뭐합니까? 짝짝짝짝짝짝짝 슈퍼 페스티벌 3회째입니다. 내가 보기엔 계속 가야 될 것 같아. 위, 앞, 옆, 앞. 자, 여기서 목소리 점수 갑니다. 한 번 더. 자, 뽑도록 하겠습니다. 1등 상품이 49번. 172번 당첨되셨습니다.
제 운은 여기까지인가 봅니다.
오늘 우리 행사하면서 정말 안전하게 잘 끝났어요. 비도 딱 적당하게 왔고, 그죠? 여기 스태프들 제 구독자들입니다. 티 한 쪼가리 받아서 스태프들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저분들 없으면 저 행사 못했을 거예요. 자,
비오는 궂은 날씨에도 유연하게 행사를 진행해주신 슈파님의 마음과 그 열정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70개를 가면 못 짜리. 아,
덕분에 저희 가족도 너무 즐겁고 행복했습니다.
가운데 이쪽 나눠주세요.
마지막까지 선물 하나라도 더 챙겨주려고 애쓰는 슈파님을 끝으로 이번 영상을 마무리합니다.
이쪽으로 가시고 상위 쪽으로 가지고 있으면 섞이는 게 나을까요? 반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 70명 되겠죠?